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연출을 한 김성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주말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영화 재밌게 잘 보시고 주변에 좋은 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연휴 저희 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또 추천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황 사장을 연기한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극장 가득 메우셨는데 저 뒷자리까지 꽉 찼네요. 와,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덕분에 천박사 저희들이 이제 힘내서 무대 인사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 아, 보신 분들이 좀 기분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저희들도 힘내서 이렇게 무대 인사 다니고 있습니다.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아, 좋은 주말 되시고 좋은 계절 되십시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인배 역할 연기한 이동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어, 여기저기 소문 내주실 때 영화 제목만 헷갈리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핑계고에서 재석이 형이 저희 영화를 홍박사로 잘못 소개를 해서 큰일 났거든요. 네, 천박사 퇴마연구소로 많이 좀 응원해 주시고요. 남은 연휴 잘 보내시고요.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영화의 범천 역을 맡았습니다. 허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너무 감사해서 뒤에 분들도 인사드릴게요. 감사해요. 다들 채워주셔서 감사해요. 정말 감사해요. 그 한국 영화도 많은데 다른 영화 좋은 영화 많은데 이렇게 다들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채워주시니까 저희들이 기운 내서 다니네요. 이 기운 다시 돌려드릴게요. 영화 보시고 나서 정말 천박사 괜찮다 싶으면은 제가 부탁 하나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천박사 입소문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소희 간다!
우리 저 범천이 허준호 배우 경제에도 무섭고 정치에도 무섭고 조상에도 무섭다고 제가 어제 써놓으셨더라고요. 소희 인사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천박사 퇴마연구소에서 유민 역을 맡은 박소희입니다. 어, 제가 천박사를 여러 번 봤었는데 어, 보면 볼수록 더 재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재밌게 보신 다음에 천박사 또 많이 보러 와주시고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천박사 역할 맡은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네. 오랜만에 영화 또 개봉해서 이제 무대 인사도 거의 끝났고 끝나가고 오랜만에 네, 관객분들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너무 반가웠고요. 저희 연휴 내내 정말 예, 어딜 가도 어, 딱 채워주시고 그리고 항상 반겨주셔서 정말 행복한 연휴 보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화 만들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제 곧 영화 보실 텐데 보시기 전에 짧은 이벤트 네 분만 지금 추첨을 해서 소희가 어, 뽑았으니까 좌석번호 확인하시고 호명되시면은 소정의 상품과 여러분 카메라로 강동원 배우랑 같이 저희랑 같이 사진 찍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네 분 뽑았어요. 네.
어, 일단 I열의 구 번이요.
I열 구 번. 네. 오, 또. 아, 안 계세요. 네. 하나 더 뽑으세요. 제가 뽑을까요? 음. I열 구 번. 네, 없어요, 없어요. 또. 있어요? 아, 아. 아, 다른데 자리를 옮기셨구나. 사진 찍으시려고. 알겠어요. 또. 음, 이거 안 해도 되겠다.
H열의 일 번이요.
와, H열 일 번. 네. 또 한 분은
D열의 육 번이요.
D열 육 번. 또 마지막 한 분.
D열의 팔 번이요.
D열 팔 번. 네. 자, 이렇게 네 분은 본인 카메라를 갖고 오셔야 돼요. 본인 핸드폰 들고 내려오시면 됩니다. 네, 핸드폰 들고. 네. 그래야지 사진을 소장하시죠. 네. 자, 추첨이 안 되신 분은 추첨되신 분에게 훈훈한 마음으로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네, 별로.